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네, 홍천 시내부터 차가 안 다녔어.
정박지 찾아서 이거.
연속.
아, 눈부셔. 아.
꼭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원두를 드셔야 돼요. 밥 먹기 전에.
응.
네?
그래.
참 원두가는 폼 봐라. <laughs>
아.
아유, 배를 보내주셔가지고 그냥 그렇게 해서.
밥은 그냥 귀찮은데 컵반으로 먹자, 자기야.
그래. 와, 배 좋다. 이거라도 하나 따먹자 우선.
네.
하나만 꺼내 우선?
응. 고맙네, 이렇게 배를 보내주셨어.
집에 가서 애들 먹여야지. 됐어.
맛있을까? 나 이거 한 번도 안 먹어가지고. 컵밥.
맛없어 보여. <laughs>
그치? 컵밥은 처음이어가지고.
등산화를 신고 왔어야지 그래. 이게 자작나무숲 막 오고 싶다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더니 일로 올라와 인도로.
아니, 이렇게 사람들이 등산 차림을 오는지 몰랐지, 여기가. <laughs> 그냥 걷는 데인 줄 알았지.
산인데 그래도.
아니, 사람이
군고구마, 추억의 군고구마.
아이젠을 살까? 그냥 가? 자기 어디 알래스카 원주민 같은데? 알래스카 원주민 같아, 자기야. <laughs> 아, 귀엽다. 기린. 얘들은 뭐야? 코뿔소. 어디서 오셨어요, 아가씨?
아유.
왜 말이 없어요?
아니, 아이젠이 있으면 꾸덕꾸덕 잘 올라오겠는데 지금은 미끄러운 거가 약간 있어가지고 왜 알지?
등산화 신고 왔어야지, 나처럼.
그러니까.
이쪽 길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올라갔다 오자고. 일로.
자작나무 숲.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야? 자작나무 숲? 우리 일어나야지, 숲 하나.
빨리 가, 빨리. 당 떨어졌어. <laughs>
이제 까는데 내가 재주가 없어서.
아이고.
아니, 추울 줄 알았더니 하나도 안 춥고 더워가지고. 그치? 더워서 힘드네.
자기 먹어 먼저.
아.
저 밑으로 갔어야 되는데. 그래도 우리는 정상 찍고 오자고. 어딘지 모를 정상. 아, 이쁘네, 자작나무숲.
이쁘네. 이쁘긴 하다, 그치?
가자. 여기가 정상. 와, 빽빽하네, 자작나무가.
어.
동영상이네, 또. 아, <laughs> 저 사진 찍는다 그러고. 아, 이쁘긴 이쁘다. 참.
쳐다보지 마봐. <laughs> 뒤에 봐봐. 내려와, 위험하니까. 다 찍었다고.
그래, 찍고 있어?
동영상이라고.
아, 찍어줘, 사진으로. 이렇게. 가로로 찍어도 잘 나올 것 같은데?
아, 사진 한 100장은 찍은 것 같은데, 자기야.
찍어야 되겠어.
더 찍어?
이렇게 해서 찍으면 하늘까지 다 나와.
와, 이거 뭐 자작나무가 빽빽하네. 일로 와봐, 아이젠 주웠어.
응?
아이젠. 이거 껴.
누가 잊어버린지도 몰랐나 보다.
뒤꿈치 여기다가 이렇게. 오케이. 응, 됐어.
어, 어, 그러네.
재밌지?